요양원, 병원 등 거동 불가능 환자를 위한 침대보 등 활용 긴급 대피 요령. 지금부터 환자 내리기 방법을 보시겠습니다. 우선 환자를 침대에 눕힌 상태로 침대보 머리 부분, 발 부분을 바른 매듭으로 묶은 다음 침대 가장자리로 옮긴다. 여기에서 바른 매듭 방법은 침대보 양쪽 끝을 잡고 X자로 묶은 다음 위로 올라온 침대보 쪽을 다시 위로 가게 X자로 묶는다. 그 후 2인 1조가 되어 바른 매듭한 부분을 잡고 양다리에 힘을 주고 허리를 편 다음 환자의 다리부터 바닥으로 내려놓는다. 단, 허리 부상 및 환자 낙상에 주의한다. 다음은 끌기 방법을 보시겠습니다. 붕대에 옥 매듭을 한 다음 침대보 끝의 원형 고리 사이에 통과시킨다. 끌기 방법에는 1인 끌기, 2인 끌기, 막대 활용 끌기가 있는데 우선 1인 끌기를 보시겠습니다. 붕대를 양쪽 어깨에 걸고 화재 현장으로부터 안전한 대피 공간으로 이동한다. 이때 머리 부분이 바닥에 닿지 않도록 주의한다. 다음은 2인 끌기를 보시겠습니다. 침대보 머리 부분 양쪽을 잡고 끌어 이동한다. 이때 머리 부분이 바닥에 닿지 않도록 주의한다. 마지막으로 막대 활용 끌기를 보시겠습니다. 링거 막대를 이용하여 머리 쪽 바른 매듭 한 곳에 막대를 통과시켜 한 바퀴 돌린 다음 막대의 양쪽을 잡고 화재 현장으로부터 안전한 대피 공간으로 이동한다. 참고로 연기 유입 방지 방법을 보시겠습니다. 대피 공간의 틈새는 물에 적신 침대보 등으로 막아 연기의 유입을 막고 창문을 열어 환기시키면서 구조 요청을 한다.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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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지금까지 경기도 부천소방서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